왜 이렇게 화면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라라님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가리고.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소리님. <clears throat> 아까 영상 올린 거예요, 이거. <laughs> 안녕. <clears throat> 안녕. 오늘은 뭐를 해볼까요? 사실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킨 건데 뭐를 할까요, 오늘? 제가 뭔가 요즘 라방에서 특별한 걸 하고 싶은데 생각이 안 나서 모르겠어. <laughs> 아, 뜨개질 협찬 받으시냐고요? 이메일을 드렸는데 확인, 아, 제가 지금 잠깐 여행에 갔었어서 이메일 확인 따로 할게요. 냄새 좋다. 아, 향기. Q&A요? 저 Q&A 잠깐 해볼까요? 저 Q&A 답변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여러분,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적어주세요. 댓글로. 그럼 제가 답변해드릴게요. 챌린지 열어주면 안 되냐고요? <gasps> 챌린지? 아, 그 콩녕찰 같은 거? 그거 재밌었는데. 한번 나중에 또 쉬운 버전으로 한번 생각해볼게요. Q&A 받습니다. 화장품 뭐 쓰시냐고요? 저 선크림이랑 블러셔만 써요. 틴트는 안 씁니다. 딱 그렇게 두 개. 케데헌 보셨나요? 헉, 당연히 다 봤죠. 진짜 사자보이스 너무 잘생겼어. <laughs> 헌트릭스도 너무 좋은. 아, 비즈 키링 만드는 영상 올릴 계획 없냐고요? 당연히 있죠. 비즈 키링 재료가 어디 갔지? 아무튼 많아요. 키링 만들기 제가 한번 여러분들 원하시면 영상 올려볼게요. 무채색으로 책상, 헉, 무채색 책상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laughs> 대박. <clears throat> 편집을 왜 그렇게 잘하냐고요? 아니, 제가 편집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냥 포장기에 필요한 편집만 할 줄 아는?
얼공할 생각은 아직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좀 크면은 얼굴 나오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고 싶긴 해요. 약간 해외여행 가서 이렇게 facecam 들고 이렇게 찍는? <laughs> 이건 뭐지? ASMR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저 중학교 2학년입니다. 꽁냥이. 보정법은 제가 예전에 진짜 유튜브 초창기 한 몇백 명? 구독자 2, 300명이던 시절에 보정법을 한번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콩냥님, 미녀는 석류를 좋아한다는데 <laughs> 석류. 석류 맛있긴 해요, 근데. 그 원영이 라방에서 그 댓글 본 것 같은데, 석류 댓글. 콩냐미 분들 얼마나 좋아하시냐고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제가 가끔씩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라 학교에 있을 때 갑자기 콩냐미 분이 생각날 때가 있다니까요. 진짜로. 진짜예요. 우와. 헌트릭스 최애. 저는 조이 좋아하고 진우 좋아합니다. MBTI. <clears throat> 여러분, 제 MBTI 맞춰보세요. 제 MBTI 여기다가 제가 해볼게요. 반모 이벤트 생각 있으신가요? 저 반모 이벤트는 딱히 아직 생각 없어요. 반모 대신에 그냥 친하게 지내는 정도? 헉, 치과 가서 이빨 뽑았어요? 무서웠겠다. 가장 좋아하는 통? 통은 아닌데 사실 요즘 콜북 좋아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아무튼 여러분, 제 MBTI 맞춰보세요. 일단 E, N, 아, E, N이 아니지. 아, 잠시만. E랑 I죠? E랑 I, N이랑 S, T랑 F, J랑 P 맞죠? 맞춰보세요. 스텔라 떡볶이 맛있겠다. 이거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첫 번째부터 맞춰보세요. E일까요? I일까요? E, I, E, I. I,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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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가 맞네요?
저는 놀랍게도 <laughs> E가 51%, I가 49%랍니다. <laughs> 진짜 반반이에요, 저. 진짜 딱 반반. 그래서 E, 그 다음 N이랑 S. 여러분들 이거는 맞추실 수도 있을 것 같아. E랑 S. E랑 S. 헉, 맞아요. N 맞습니다. <laughs> 저 N이 완전 완전 N이에요, 저. T랑 F. 이거는 맞출 수 있으실 것 같은데? T랑 F. F 맞아요. 와, F 맞아요. <laughs> 저는 유튜브에서 T moment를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실제로 T moment가 없기도 하고 저 진짜 감성적이거든요. 그 다음 J일까요? P일까요? 마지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gasps> 맞아요. 제가 영상에서도 완전 대문자 J라고 말씀드린 적이 많죠? 그래서 제 MBTI는 ENFJ입니다. ENFJ, 인프제. 대박이죠? 여러분들 MBTI 뭐예요? 여러분들? INFJ? 헉, 저 예전에 INFJ였어요. 그랬다. 근데 반반이라 가지고. 여러분들 ENFP? 헉, 이 INFP? 헉, 저랑 정반대예요. <laughs> 근데 정반대가 더 잘 맞는다는 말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되게 소심한 사람인데 내 친구가 용감한 사람이면 뭐 식당에서 주문을 할 때 친구가 주문을 해주고 약간 이렇게 서로 부족한 점을 메꿔가면서. <laughs> 아무튼 아까 하던 Q&A 더 해볼게요. 질문 막 남겨주세요. 아, 진짜 Q&A 너무 재밌어. 전매추 해주세요. 일단은 이거 추천. <laughs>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너무 빠졌어, 이거. 이 마시멜로랑. 그래서 간식으로 이거 드시고, 점심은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추천. 카메라에 손톱 ASMR 해주세요. 저 로블록스 안 해요. 학원 4개 다니고 책상 잘 꾸미는 방법은 딱히 없는데 저는 막 꾸미다가 괜찮은 게 나오면 고정하는 편? 유튜브 몇 년 하셨나요? 저 1, 2년? 저 외동이에요. <gasps> <gasps> 와, 럭키한 유리님. <gasps> 유리님 당연히 기억하죠. 유리님 당연히 럭키한 유리님 예전에 와 진짜 다 기억나요. 저 진짜 웬만하면 댓글 많이 달고 라방에 찾아와 주시고 따뜻한 말 많이 해주시는 콩냥이 분이 있다. 한 두세 번만 와주셔도 닉네임이랑 프사까지 싹 다 기억합니다. 저는 진짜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수학 또는 영어. 저 영어요. 저 약간 언어 쪽 좋아해서 예전에 일본어도 한번 공부했었거든요, 혼자. 마멜하트 오랜만에 해주세요. <laughs> 이건가? 기억이 안 나, 나도. 보조개 없어요, 저. 저는 보조개가 없습니다. 베라 최애 맛. 저 체리 주빌레요. 저 체리 주빌레 진짜 좋아해요. 그 체리랑 엄청 달달한 그 체리 아이스크림이 딱 섞였을 때 그 쫄깃하고 시원하고 달달한 맛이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 마라탕 최애 재료 저는 중국 당면 뽑겠습니다. 좋아하는 남돌 저는 그 제로베이스원이랑 투바투 분들인 것 같아요. 저 가요. 원야님 안녕히 계세요. 부본지는 에스파입니다. 중2 수학 얼마나 어려운가요? 중2는 괜찮은데 중3이 진짜. <laughs> 뽀야님 안녕하세요. 자기 대 안 자기. 아 이거 <laughs> 자기. <laughs> 친구랑 놀 때 추천. 놀숲이나 설빙? 요즘엔 더우니까 그런데. 무보정 맞아요 지금. 좀 뒤로 할까 카메라를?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나 이 질문 받고 싶었어. 오늘 일정. 저 오늘 제가 지금 중2잖아요. 근데 갑자기 초등학교 6학년 때 회장이 그 6학년 때 단톡방을 만들어서 갑자기 6학년 애들끼리 만나자고 해서 오늘 거의 2년 만에 6학년 친구들이랑 만나는 날이에요. 이따 3시에 만날 거예요. 미녀는 석류를 좋아한다던데 콩냥님도 석류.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석류 너무 맛있어요. 인형계 언제 해주시나요? 헉, 인형계 근데 세팅이 너무 오래 걸려서 <laughs> 나중에 시간 나면 하겠습니다. 라부부 아세요? 당연히 알죠. 그 이영진님 라부부 사기당하신 그거 <laughs> 그 중국 뉴스 탔다던데.
중2 같은 예쁜 사람이 지나가면 콩녕님인가? 항상 이런 생각이 나요. <gasps> 이거 감동이야. 잠깐만 캡처해야겠어. 잠깐만 캡처할래. 너무 감동이야. 캡처했습니다. 콩녕님은 자신의 외모가 10점 만점에 몇 점? 근데 저는 밤에 붓기가 빠지면은 진짜 조금 봐줄만한데 아침에 진짜 너무 부어가지고 한 3, 4점? 포포 영상 맨날 봐요. 헉, 감사합니다. 손톱 저 자른 지 한 3, 4일 됐나? 제가 손톱 자르면 진짜 금방금방 기르는 편이라 생각보다 좀 그렇답니다. <laughs> 명찰 이거 콩냥이 분이 선물해주신 거예요. 예쁘죠? 이거 가을이도 있고 이서도 있고 리즈도 있고. <laughs> 이 통은 협찬받은 통인데 문구점에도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목소리 천사 같아요. 아니에요. 콩냥이 분이 더 천사면서. 거짓말쟁이. <laughs> 그리고 또 통을 다른 걸 만져봅시다. 이거? 파란색 세리아 통? 1만 명 때부터 본 콩냠이에요? 헉, 감사합니다. 화장품 뭐 있어요? 저 화장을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선크림이랑 블러셔 바르고 끝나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개 있습니다. 틴트 두 개? 그 정도랑. 통 진짜 소리 원탑이심. <laughs> 감사합니다. 혈액형 몇이냐고요? 저 혈액형은 A형입니다. A. <laughs> 케케크롱 해주세요. <laughs> 케케크롱. 케케크롱. 꿈이 뭔가요? 꿈? 콩냥이들이랑 진짜 저 급발진 죄송한데 진짜 콩냥이들이랑 너무 만나고 싶어요. 제가 안 그래도 일주일 전인가? 그때 아빠랑 한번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빠랑 제가 나 진짜 한번 팬미팅 진심으로 열어보고 싶다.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실지 모르겠지만 소규모 한 50명에서 100명 정도라도 약간 마당이나 약간 홀 같은 데 모아놓고 팬미팅 한 번만 해보고 싶다. 직접 대면으로 그런 얘기 했는데 실현이 될진 모르겠어요. 진짜 나 너무 만나고 싶어. 그럼 진짜 자체 얼공은 해야겠죠? <laughs> 너무 부끄러워. 에겐녀인가요? 테토녀인가요? 저는 친구들이 말했을 때는 에겐녀래요.
얼마나 좋아하세요? 진짜 많이 좋아하죠. 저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 손톱 몇 센치냐고요? 요 손톱이요? 아니면 요 손톱이요? <laughs> 비즈키링 아, 뽀로로 테마파크 가요. 아, 영상 진짜 많이 봐주시나봐. 남친 없어요. 저 없어요. 선물, 지금은 선물 이메일로 받아요. 선물은 이메일로 받습니다. 아, 이메일 그 설명창에 있어요. 손톱 재볼게요. 1.5cm고 0.2cm. 여기 흰색 부분은 0.2고 손톱 여기는 1.5cm. <clears throat> 연딩님. <gasps> 연딩님 당연히 기억하죠. 연딩님 알아요. 제 영상에도 가끔. 키 몇이에요? 키는 비밀입니다. 롱폼 ASMR 해주세요. 롱폼 ASMR 재밌어요? 저 쉰다고 했을 때 답글 받았어요. 헉, 대박. <clears throat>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저 라면 하나에다 과자 한 봉지랑 밥이랑 진짜 저 완전 대식가예요. 마라탕 당연히 좋아하죠. <clears throat> 산리오 중에는 마멜을 제일 좋아해요. 마멜 러버. 아, 댄스부 썰 풀어주세요. 댄스부 썰. 제가 1학년 때 첫 공연을 했는데 그때 너무 떨려가지고 그냥 손이 아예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친한 친구한테 이제 떨린다고 했거든요. 같이 공연을 한 친구한테. 근데 걔가 아예 말을 못하고 막 얼굴이 막 엄청 굳고 입술도 파래지고 막 엄청 떠는 거예요. 그래서 공연하기 한 몇 초 전에 막 서로 엄청 떨고 언니들이랑 화이팅 외치면서 막 그랬던 아주 무시무시한 기억이 있습니다. 마라탕 0.5단계 먹어요. 키 빼면 몇인가요? 키 빼면 117? 118? 그 정도 왔다 갔다 해요. 저녁 많이 먹으면 117, <laughs> 적당히 먹으면 118? 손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헉, 잠만. 언제 콩녕님 캠핑 브이로그 찍으실 때 옷 비슷한 분 봤는데 완전 티나게 콩녕님인 줄 알고 계속 쳐다보고 그랬는데 제일 기억나는 게 너무 예쁘셨던. 손 봤으면 딱 알 텐데 얼굴이 너무 빛나서 못 봤어요. <gasps> 진짜요? 헉, 저 마주치면 인사해주세요. 그냥 혹시 콩녕님이세요? 이렇게 하면은 <laughs> 아, 좀 어색하려나? 왜 이렇게 마르셨어요? 아니에요. 저 안 말랐어요. 아이폰 산지 한 2, 3년 됐나? 그랬던 것 같아요.
마주쳐보고 싶어요. <gasps> 저도요. 케케크롱. 한능검? 한능검이 뭐지? 한국능력검사? 한능검? 소소한 선물 당연히 받죠. 뉴리님. 뉴리님 자체가 선물인데. 케케크롱. MBTI는 ENFJ입니다. 애완동물 키우고 싶은데 제가 털 알러지가 있어서 못 키워요. 아, 오랜만에 콩또 하고 싶어요? 콩또. 헉? 나중에, 아, 진짜 콩또. 콩또나 한번 해볼까, 나중에? 여러분, 저 이제 곧 가야 되거든요. 오늘 라방 20분 정도만 할 거라 궁금한 질문 다 남겨주세요. <laughs> 아, 진짜 Q&A 짱 재밌어. 맘모스 아니에요. 콩마니 키링 안 파시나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사랑하는 팬분들인데 돈을 받고 팔기엔 그래서 선물로 나눠드리려고요. 이건 뭐지? 헉, 이게 여기 있네? 배달시켰는데 왔어. 제가 이거 라방에서도, 아, 라방이래. 그 브이로그에서도 썼던 토너거든요? 기억나세요? 동생 초록동요제 가요. 헉, 재밌겠다. 나도 같이 가고 싶어. 콩마니 너무 갖고 싶어요. 제가 나중에, 아, 6만 이벤트 때 콩마니 키링도 드릴게요. 제가 다이소 신상이랑 같이. 아, 가을이 커버 영상 당연히 봤죠. 잠깐만, 너무 큰데? <laughs> 이거 맞아? 우와, 엄청 커 이거. 모양통이랑 아, 잠깐만, 이 젤리 케이스 아시죠? 이거랑 비교했을 때 이런 느낌? kong_nyoung님 너무 유명하신 것 같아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제가 유명하니까 여러분들도 유명하죠. <laughs> 콩녕이 분들도 엄청 유명하세요. 지성이에요, 건성이에요? 저는 건성이에요. 유진이 골든 커버 영상 헉, 당연히 봤죠. 합방하고 싶어요. 헉, 나도 합방해보고 싶다. 합방. 유명하면 기분이 어떤가요? 유명했을 때 기분보다는 약간 가끔씩 확 실감될 때가 있어요. 헉, 내가 이 정도라고 하면서 갑자기 약간 뭔가 뭉클해지고 약간 뭔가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잠만. kong_nyoung님 홍대 놀러 가셨을 때 진짜 예쁘셔서 제 추구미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집 돌아갔는데 kong_nyoung님이 그분이었나봐요. 완전 옷도 똑같았어요. 헉, 진짜요? 헉, 제가 추구미 <laughs> 감사합니다.
천사 아니에요, 저. <laughs> 데몬헌터스 봤어요. 이걸로 제 얼굴이 가려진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저 이제 21분 정도 돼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라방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늘 찍어놓은 영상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라방 끝나고 영상 3개 찍고 3개 편집할게요. 얼렁얼렁. 안녕. 안녕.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6만 미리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연디님 안녕.